윤석열 대통령이 명태균한테 했던 얘기인지 예, 아닌지도 아무도 몰라, 알 수가 없어요, 그거는.
아닌지도 지금 명태균조차도 지금 이 내용이 아니라고 하는데.
예, 그리고 명태균이 얘기했던 말도 대통령한테 하는 얘기인지.
아, 그렇죠. 아니면 누구 다른 사람한테
예, 다른 사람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녹취로 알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뭐 법리적으로 문제가 없다. 저는 그 얘기를 하는 것 자체도 프레임에 들어가는 거다. 그러니까 지금은 조작론으로 이거 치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리고 뭐 이게 우리만 얘기하는 거 아니고 전문가가 얘기하고 있잖아요. 전문가인 배명진 교수 팔면 될 거 아닙니까? 아니 전문가가 얘기하고 있지 않냐.
네.
이거 조사 들어가자. 그러니까 이게 조작이라는 거를 밝히고 조작인지 아닌지부터 따져봐야 된다. 이렇게 가야 되는데 한동훈은 아예 그냥 조작이 아니라고 단정을 짓고 대통령한테 사과를 하라고 하고 있으니 이거 완전히 반역이죠, 이거는.
네. 그러니까 이게 그 채상병 사건 때도 뭐 한참 막 하다가 그게 그 김규현 변호사인가 누군가가 들어가서 뭐 약간 만작만작하고 조작하고 기획하고 뭐 그걸 가지고 뭐 어떻게 했다.
네. 그렇죠.
이게 딱 나오니까 민주당이 꼬리를 팍 말아버렸거든요.
그렇죠.
이것도 사실은 저 녹취가 조작이다. 그게 밝혀지면 박찬대하고 노종면은 그냥 가는 거예요.
사실 박찬대뿐만 아니라 이게 조작이 공식화되면요.
네. 네.
민주당은 당 해산해야 돼요. 왜냐면 이거 가지고 지금 대통령 탄핵하겠다고 날뛰고 있지 않습니까?
네.
본인들이 받아서 본인들이 공개한 녹취예요.
저게 사실 근데 이상하긴 한 게 전날 이재명은 저걸 박찬대가 국회에서 쭈룩 모아놓고 공개하는데 이재명은 그 순간에 강화도가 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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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는 기자들이 얘기하니까 그런 게 있었어요. 나 처음 들었어요. 그러면서 모르는 척하고 그런 게 있다면 뭐 문제다.
네.
뭐 이런 식으로 했었거든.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재명은 저 공개가 문제가 있다는 걸 아는 거죠. 최소한 저런 대화 공개가 통신비밀보호법은 명백하게 위반이거든요. 아니 노회찬이 그래서 날아간 거 아니에요. 배지가. 삼성 파일이 예, 뭐 삼성 파일을 공개한 게 정의에 부합하건 어쨌건 간에 하여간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이니까 날아간 건데 저게 벌금형이 없어요.
그렇죠. 네.
박찬대는 무조건 하여간 고발해서 날려야 돼.
네. 저 고발을 했더라고요, 지금.
네, 고발을 지금 여러분이 하신 것 같은데.
도태우 변호사랑 몇 분이 하셨는데, 근데 하여튼 이게 저는 완전히 판을 뒤집을 수 있는 오히려 기회라고 보거든요.
네. 네. 네.
저게 조작이면은 이거 완전 역공할 수 있는 기회지 않습니까?
그리고 명태균 자체가 본인이 지금 그 녹음이 없다고 주장하잖아요.
네.
민주당 추가 녹음 뭐 40부가 있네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명태균은 아니라고 주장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명태균이 나서서 막 자기 녹음을 까면서 막 해도 지금 이게 살까 말까 한 건데 명태균조차 아니라고 그래버리면 민주당 혼자서 뭘 어떻게 만들어내.
네. 그렇죠.
네, 명태균 녹음인데.
네.
그냥 카더라에 카더라에 카더라만 있는 거고.
네.
네.